여보, 우리 이제 그만 헤어져요. 더 이상 이렇게 살고 싶지 않아요. 제가 남편에게 이 말을 했을 때 나이가 예순아홉 살이었습니다. 사람들은 묻더군요. 그 나이에 왜 이혼을 했냐고. 미쳤냐고. 아이들은 어쩌고 체면은 어쩌고 늙어서 혼자 어떻게 사냐고. 하지만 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남편이 또 다른 여자와 만나고 있다는 걸 알게 된 순간 과거의 모든 상처가 되살아났거든요. 스물두 살에 결혼해서 거의 오십 년을 함께 살았는데 그 남자는 변한 게 하나도 없었어요. 지금부터 제가 왜 이른 나이에 황혼이혼을 선택했는지, 그리고 지금은 어떻게 살고 있는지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수원에 살고 있는 올해 일흔한 살 김정순이라고 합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시는 분들께 먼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제 삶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시고 공감이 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천구백오십삼 년에 태어나서 스물두 살에 결혼했습니다. 남편은 네 살 위였고 당시로서는 좋은 직장인 은행에 다녔어요. 결혼 초기에는 남편이 참 다정했습니다. 퇴근하면 제 손을 잡고 산책도 가고 주말에는 함께 시장도 보러 다녔거든요. 그때만 해도 우리는 행복한 부부가 될 거라고 확신했어요. 결혼 후 큰딸을 낳고 이 년 후에 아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작은 딸까지 셋을 낳았습니다. 아이들을 키우느라 바쁘긴 했지만 그래도 남편이 육아에 참여해 주려고 노력했어요. 기저귀도 갈아주고 밤에 아이가 울면 함께 달래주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터였을까요? 남편이 점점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작은 변화였습니다. 퇴근 시간이 조금씩 늦어지고 집에서는 신문이나 티비에만 집중했어요. 저는 단순히 직장일이 바빠졌나 보다 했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이 있었어요. 둘째 아이가 감기로 열이 심하게 나서 병원에 가야 했던 날이었습니다. 남편에게 전화를 걸어서 도와달라고 했더니 오늘 중요한 회식이 있어서 안 된다고 하더군요. 그때 전화 너머로 들려온 건 회사 동료들 목소리가 아니라 여자들의 웃음소리였어요. 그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하지만 아픈 아이 때문에 그 생각을 미뤄두고 혼자 병원에 갔죠. 밤늦게 들어온 남편에게서는 술 냄새와 함께 낯선 향수 냄새가 났어요. 물어봤더니 회식 자리에서 여직원들도 함께 있었다고 하더군요. 그 이후로 남편의 변화는 더욱 뚜렷해졌습니다.
집에서는 말수가 줄어들고 제가 뭘 물어봐도 짜증스럽게 대답했어요. 아이들과도 예전처럼 놀아주지 않았죠. 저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남편 옷을 빨래할 때마다 주머니를 확인했어요. 그리고 결국 발견했습니다. 다른 여자 이름이 적힌 메모지를. 그 메모지에는 만날 장소와 시간이 적혀 있었어요. 손글씨는 분명 여자 글씨였고 내용도 친밀한 사이가 아니면 쓸 수 없는 것들이었습니다. 그날 밤 남편이 들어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 메모지를 내밀었어요. 남편은 처음에는 부인하더니 나중에는 화를 내며 말했습니다. 그런 식으로 의심하고 뒤지고 다니면 어떻게 살아? 그냥 직장 일로 만난 거야. 하지만 그 표정을 보니 거짓말인 걸 바로 알 수 있었어요. 그 이후 몇 년간은 정말 지옥 같았습니다. 남편은 아예 대놓고 늦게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주말에도 나가는 일이 많아졌고 집에 있을 때도 저와 아이들을 피하듯 했습니다. 저는 매일 밤 울면서 잠들었어요. 하지만 아이들 앞에서는 티를 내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건 아이들이 아빠가 왜 집에 안 와? 라고 물을 때였어요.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몰라서 아빠가 일이 많아서 그래라고 둘러댔지만 아이들도 뭔가 이상하다는 걸 눈치채고 있었던 것 같아요. 특히 큰딸이 가장 예민하게 반응했어요. 중학생이었는데 어느 날 제게 와서 이런 말을 하더군요. 엄마, 우리 가족 이상해졌어. 아빠는 집에 있어도 우리랑 말도 안 하고 엄마는 맨날 울고. 그 말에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아들은 다른 방식으로 표현했어요. 갑자기 성적이 떨어지기 시작했고 친구들과 어울려 다니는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집에 오기를 싫어하더군요. 어느 날 담임 선생님이 전화를 주셔서 요즘 아이가 수업 시간에 멍하니 있는 경우가 많다고 하시는데 정말 미안했어요. 작은 딸은 그때 초등학생이었는데 가장 직접적으로 표현했어요. 엄마, 아빠가 왜 다른 아줌마랑 전화해? 하루는 남편이 그 여자와 통화하는 걸 들었나 봐요. 어린애가 그런 걸 눈치채니까 더 마음이 아팠습니다. 아이들 앞에서 부부싸움을 하지 않으려고 노력했지만 집안의 냉랭한 분위기를 숨길 수는 없었어요. 남편이 늦게 들어오면 아이들도 아빠 왔다며 반가워하지 않게 되었고 가족이 함께 있어도 각자 딴 곳만 보고 있었습니다. 결국 그 관계는 오 년 정도 지속되었습니다. 어느 날 남편이 갑자기 달라졌어요. 일찍 들어오기 시작하고 아이들과도 예전처럼 놀아주려고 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그 여자가 다른 남자와 결혼해서 관계가 끝난 거였어요. 남편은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행동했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정순아, 그동안 힘들었지? 이제부터는 가정에 충실하게 살겠어. 하지만 저는 그 말을 들어도 마음이 편하지 않았어요. 한번 깨진 신뢰는 쉽게 회복되지 않더군요. 더 큰 문제는 아이들이었어요. 아빠에 대한 신뢰를 완전히 잃어버린 상태였거든요. 큰딸은 아빠와 말을 거의 하지 않았고 아들은 아빠 같은 남자는 되기 싫어라고 말했어요. 작은 딸만 어려서 그나마 아빠를 따랐지만 예전 같지는 않았죠. 남편이 아이들과 관계를 회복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보긴 했어요. 갑자기 학교 행사에 참여하려고 하고 선물도 사주고 여행도 가자고 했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의 반응은 냉담했어요. 특히 큰딸은 이제 와서 뭐하냐는 식이었죠. 그때 남편이 한 말이 지금도 기억나요. 애들이 왜 이렇게 아빠를 멀리하냐. 내가 애들한테 아빠 흉을 봤나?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자기가 한 일은 생각 안 하고 제 탓을 하더군요. 그래도 아이들을 위해서 평범한 가정을 유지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남편도 몇 년간은 정말 달라진 모습을 보였어요. 집안일도 도와주고 가족여행도 계획해주고 제 생일도 챙겨주었습니다. 저는 이제야 우리 가정이 정상으로 돌아왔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평온한 시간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아이들이 고등학생이 되면서 교육비가 많이 들기 시작했을 때 남편의 태도가 다시 변했어요. 돈 문제로 스트레스를 받는다며 짜증을 내기 시작했고 저에게 집에서 놀고만 있지 말고 뭔가 해서 돈이라도 벌어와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파트타임으로 일을 시작했어요. 마트에서 계산원 일을 했는데 서서 일하는 게 힘들었지만 가게의 보탬이 된다고 생각하며 견뎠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제가 번 돈을 당연하게 여기면서도 집안일은 여전히 제 몫이라고 생각했어요. 퇴근 후 집에 와서 저녁을 준비하고 아이들 숙제도 봐주고 빨래와 청소까지 모든 걸 혼자 해야 했습니다. 남편은 나는 하루 종일 밖에서 일해서 피곤하다며 소파에 누워서 티비만 봤어요. 저도 하루 종일 일했는데 말이죠. 그런 생활이 몇 년 계속되면서 저는 점점 지쳐갔습니다. 어느 날 새벽에 갑자기 가슴이 답답해서 응급실에 간 적이 있어요. 의사 선생님은 과로와 스트레스라고 하시더군요. 그런데 남편은 병원비만 나간다며 투덜거렸어요. 아이들이 대학에 가고 하나씩 결혼해서 독립한 후에는 집이 너무 조용해졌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이 성인이 된 후에도 아버지와의 관계는 여전히 어색했어요. 큰딸은 결혼할 때 아버지와 버진로드를 걷기 싫다고 했어요. 아빠가 엄마한테 한 일을 알면서 어떻게 그걸 할 수 있어? 라면서요. 결국 혼자 입장했는데 그때 남편의 표정이 얼마나 초라했는지 모릅니다.
아들도 마찬가지였어요. 결혼 후에도 아버지와는 최소한의 연락만 했고 손자가 태어나서도 별로 보여주지 않으려고 했어요. 아빠 같은 할아버지 밑에서 자라면 아이에게 안 좋을 것 같다는 말을 들었을 때는 정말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작은 딸은 그나마 아버지를 챙기는 편이었지만 그것도 의무감 때문인 것 같았어요. 명절에나 연락하고 만나더라도 빨리 일어나려고 했거든요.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이제 남편과 단둘이 편안하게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아이들도 다 컸으니 젊은 시절의 상처도 시간이 지나면 아물 거라고 믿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남편이 정년퇴직을 했을 때 저는 은근히 기대했어요. 이제 시간도 많으니 함께 여행도 다니고 취미생활도 함께하며 제이의 인생을 시작할 수 있을 거라고요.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남편은 하루 종일 집에 있으면서 저를 감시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어디 나가면 언제 돌아오냐고 묻고 친구들과 만난다고 하면 시간 낭비라며 못마땅해 했습니다. 집안일에 대해서도 더욱 까다로워졌어요. 특히 기억에 남는 사건이 있어요. 제가 감기로 며칠 아팠을 때였는데 남편이 라면을 끓여달라고 하더군요. 몸이 아파서 못하겠다고 했더니 그럼 내가 굶어 죽으란 말이냐며 화를 냈어요. 결국 몸을 이끌고 부엌에 가서 라면을 끓여줬는데 그때 정말 서러웠습니다. 또 다른 날은 제가 동네 문화센터에서 요가 수업을 듣고 싶다고 했더니 그런 데서 뭘 배우냐, 집에서 티비나 봐라고 하더군요. 평생 저를 위한 시간은 한 번도 가져본 적이 없는데 그것마저 허락하지 않으려고 했어요. 그런데 결정적인 사건이 터졌습니다. 어느 날 남편의 휴대폰에서 카톡 알림이 계속 울렸어요. 남편이 화장실에 간 사이에 무심코 봤는데 모르는 여자 이름으로 메시지가 와 있었습니다. 내용을 보니 만날 약속을 잡는 것 같았어요. 그 순간 과거의 기억이 되살아났습니다. 또 다른 여자가 있는 건 아닐까? 남편에게 물어봤더니 이번에는 대놓고 화를 내며 늙어서 의심병이 더 심해졌다고 했어요. 하지만 며칠 후에 또 그 여자에게서 연락이 와서 결국 추궁했습니다. 알고 보니 남편은 퇴직 후에 만난 동호회에서 알게 된 여자와 또 다른 관계를 맺고 있었어요. 그것도 저보다 열 살이나 어린 여자였습니다. 남편은 그냥 친구 사이라고 우겼지만 메시지 내용을 보면 분명히 그 이상의 관계였어요. 그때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 사람은 절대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요. 젊었을 때도 중년에도 이제 노년에까지 똑같은 짓을 반복하고 있는 거였어요. 더 이상 참을 수도 참을 이유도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그날 밤 남편에게 말했어요. 여보, 우리 이제 그만 헤어져요. 더 이상 이렇게 살고 싶지 않아요. 남편은 처음에 비웃으며 이 나이에 무슨 이혼이냐고 했지만 제가 진심이라는 걸 알게 되자 당황했어요. 아이들에게도 연락을 했습니다. 처음에는 모두 반대했어요. 엄마, 아버지가 좀 그래도 이 나이에 이혼은 너무해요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동안 아이들에게 말하지 못했던 모든 것을 털어놨어요. 아버지가 얼마나 많이 바람을 피웠는지, 제가 얼마나 상처받으며 살아왔는지 말이에요. 아이들은 충격을 받았지만 동시에 어릴 때의 기억들이 되살아나는 것 같았어요. 큰딸이 말하더군요. 그래서 중학교 때 집 분위기가 그렇게 이상했구나. 나도 그때 상처를 많이 받았어. 아들도 왜 진작 말씀 안 하셨어요? 아빠한테 실망한 건 저희도 마찬가지였는데라고 했어요. 작은 딸이 가장 많이 울었어요. 엄마가 그렇게 힘들었는데 우리는 모르고 있었어. 미안해, 엄마. 그러면서 제 선택을 지지해준다고 했습니다. 오히려 아이들이 저를 격려해줬어요. 큰딸이 엄마가 행복하지 않으면서 억지로 참고 사는 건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이제라도 엄마만의 삶을 사세요라고 말해줄 때 정말 고마웠어요. 아들은 아빠는 평생 변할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엄마가 계속 참으면서 살 필요 없어요 라고 했고, 작은 딸도 엄마 혼자서도 충분히 잘 살 수 있을 거예요 라며 응원해줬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제 나이 예순아홉 살에 이혼을 했습니다. 재산 분할은 반반으로 했고 저는 그 돈으로 작은 원룸을 하나 얻었어요. 처음 혼자 살아보는 거였는데 생각보다 무섭지 않았습니다. 이혼하고 나서 가장 달라진 점은 마음의 평화였어요. 누군가 눈치를 볼 필요가 없으니 이렇게 편할 수가 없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 한 잔을 천천히 마시며 창밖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했어요. 그런데 이혼 여섯 개월 후에 뜻밖의 일이 일어났습니다. 전 남편이 갑자기 연락을 해온 거예요. 처음에는 안부를 묻더니 나중에는 너무 외롭다. 다시 합쳐서 살면 안 되겠냐고 하더군요. 알고 보니 그 여자가 다른 남자를 만나면서 관계가 끝났다고 했어요. 그리고 혼자 살아보니 집안일을 하나도 할 줄 몰라서 너무 힘들다는 거였습니다. 제가 없으니 밥도 제대로 못 먹고 빨래도 엉망이고 청소도 안 돼서 집이 쓰레기장 같다고 하더군요. 저는 그 말을 들으면서 씁쓸했어요. 결국 저를 필요로 하는 건 사랑이 아니라 편의 때문이었구나 하고요. 저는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 이미 끝난 일이에요. 이제는 각자 자기 삶을 살아가요. 그 후로도 전 남편은 몇 번 더 연락을 했어요. 심지어 아이들을 통해서 저를 설득하려고도 했습니다.
아이들에게 엄마 혼자 두면 안 된다, 가족이 다시 뭉쳐야 한다며 압력을 넣었거든요. 하지만 아이들의 반응은 제가 예상한 것과 달랐어요. 큰딸이 아버지에게 직접 전화를 해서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아빠, 엄마 괴롭히지 마세요. 아빠가 지금까지 엄마한테 어떻게 했는지 우리가 다 알고 있어요. 이제라도 엄마가 행복하게 살 수 있게 놔두세요. 아들도 비슷했어요. 아빠는 평생 자기 중심적으로 살았잖아요. 이제 와서 외롭다고 엄마를 이용하지 마세요. 저희는 엄마 편이에요. 그 말을 들고 온 남편의 표정이 어땠는지 상상이 가더군요. 작은 딸마저도 아빠, 엄마가 이제야 자유로워졌는데 왜 다시 묶어두려고 해요. 엄마도 자기 인생이 있어요 라고 했다고 합니다. 결국 아이들이 모두 제 편이 되어주면서 전 남편도 더 이상 연락하지 않게 되었어요. 하지만 저는 마음을 굳혔어요. 다시는 그런 생활로 돌아가고 싶지 않았거든요. 지금 저는 혼자 살면서 정말 행복합니다. 새로운 취미도 생겼어요. 요가도 배우고 독서 모임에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가끔 아이들이 와서 함께 밥도 먹고 손주들과도 놀아줘요. 무엇보다 제 시간이 온전히 제 것이라는 게 가장 좋아요. 물론 외로울 때도 있습니다. 아플 때나 밤에 혼자 있을 때는 사람이 그립기도 해요. 하지만 그런 순간들조차 제가 선택한 것이니까 후회하지 않아요. 무시당하고 상처받으며 사는 것보다는 훨씬 나으니까요. 얼마 전에는 예순 살부터 혼자 살고 있다는 이웃 할머니와 친구가 되었어요. 그분도 비슷한 경험을 하셨다고 하더군요. 서로 안부도 챙기고 가끔 함께 시장도 보러 가면서 든든한 친구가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제 인생의 주인이 된 기분입니다. 늦었지만 이제라도 깨달을 수 있어서 다행이에요. 만약 계속 참고 살았다면 지금쯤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 우울증에 걸리거나 몸까지 망가졌을지도 모릅니다. 제 이야기를 들으신 분들 중에 혹시 저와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이 있다면 용기를 내시길 바랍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포기할 필요는 없어요. 남은 인생을 행복하게 살 권리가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물론 쉬운 결정은 아니에요. 경제적 문제도 있고 사회적 시선도 부담스럽고 무엇보다 혼자 살아갈 용기가 필요하거든요. 하지만 존중받지 못하고 상처만 받으며 사는 것보다는 혼자라도 당당하게 사는 게 낫다고 생각해요. 지금 저는 제 나이 일흔한 살이지만 마음만큼은 스무 살처럼 자유롭습니다. 하고 싶은 일도 많고 만나고 싶은 사람들도 있어요. 앞으로 얼마나 더 살지는 모르겠지만 남은 시간만큼은 온전히 제 것으로 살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평생을 함께 살았다고 해서 서로를 존중하지 않는 관계를 끝까지 유지해야 할까요? 아니면 나이가 들어서라도 자신의 행복을 위해 새로운 선택을 하는 것이 맞을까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에 또 좋은 이야기로 만나요.